옵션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냉장고, 세탁, 사생활 보호가 너무 좋아요. 사생활 보호가 너무 좋아요. 이상하지? 반갑습니다. 스마트하우징 차동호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운정역에 위치한 11개동 대단지 현장이고요. 구성 요소는 다양합니다. 테라스, 정원 테라스, 복층, 그리고 기준층도 여러 타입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 타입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타 현장 대비 평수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첫 번째 포인트로는 기본 구성용품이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재 퀄리티라든지 내외장재가 아파트보다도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아파트보다도 좋은 집 서둘러 보고 싶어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시죠. 전실부터 안내를 해드리면 키 큰 장 3장이 들어있는데 지금 매립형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누르셨을 때 힌지가 튀어나와서 이렇게 이제 장이 형성되어 있으시고요. 수납장은 굉장히 크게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블랙으로 삼연동 중문이 형성되어 있으시고요. 슬라이딩 중문이 되어 있어서 조용하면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힙니다. 거실로 가보실까요? 여기 들어왔을 때 첫 번째 이미지가 와, 커요. 집이 정말 큽니다. 깊이감이 너무 좋습니다. 옆쪽 면을 보시더라도 폭이 정말 넓어요. TV를 놓으시더라도 80인치, 100인치를 놓으시더라도 부담감이 없어요. 집 내부가 정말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장을 보시게 되면 제가 좋아하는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라인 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깔끔해요. 되게 깔끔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파 자리를 보시게 되면 5인용 정도 소파가 있는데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좌우로 널찍한 공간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정면에는 와이드한 시스템 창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앞을 보시게 되면 흔히들 저희가 집 면적이 작기 때문에 주방에 6인용 테이블을 놓는 데는, 식탁을 놓는 데는 거의 대부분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여기는 6인용 테이블을 놓더라도 식탁 자리가 구비가 돼 있지만 옆으로도 공간이 충분하다는 거. 제가 초반부에 설명드렸다시피 정말 집이 큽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 보시면 앞쪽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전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안 쓰시거나 묵은 잔짐들을 여기에 보관하시기에 충분히 여유 공간이 많고요. 여기 앞쪽 면을 보시게 되면 벽체처럼 생겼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누르게 되면 힌지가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숨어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옵션이 풍부한 집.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기본적으로 직렬형으로 세탁기, 건조기가 일체형으로 기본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 또 수납함이 또 있습니다. 위에 장식을 해 놓으실 인테리어 소품을 올려 놓으셔도 되고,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살고 싶어요. 우선 주방이 톤 다운된 그레이 톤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차분하면서 고급스럽습니다. 색감의 조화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앞쪽 면을 보시게 되면 식기세척기가 있는데 구분이 딱딱 돼 있네요. 그리고 앞편에 대면으로 싱크볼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블랙톤으로 해서 옵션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냉장고, 김치냉장고가 이렇게 일체형으로 기본으로 되어 있고 앞쪽 면에 튀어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체감 있고 더 고급스러운 오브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옆쪽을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광파 오븐, 그리고 파세코 후드, 3구짜리 전기 레인지가 있고요. 그리고 또 숨어있는 게 하나 있어요. 이쪽으로 와 보실래요? 여기를 보시게 되면 삼성 거 식기세척기가 요것도 기본으로 마찬가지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 동선도 되게 깔끔하고 기역자형으로 돼 있지만 동선이 좁거나 그렇지 않고요. 되게 넓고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 면을 보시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수납 공간이 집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수납 공간도 정말 많습니다. 근데 수납 공간을 넣어뒀는데도 불구하고 좁지가 않아요. 이렇게 상부장, 깊이감 있는 하부장까지 이렇게 마련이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뭐 커피 머신이라든지 전자 제품을 올려 놓으셨을 경우에 2구짜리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활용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복도가 깊다 보니까 한참을 걸어와서 첫 번째 마주하는 우리 메인 욕실이 되는데요. 한마디로 딱 단정 지을게요. 고급스럽습니다. 욕조가 타일 시공이 돼 있고 안쪽으로 욕조가 있는데 반신욕 하시기에 절대 불편함 없으시고요. 그리고 상부에 샤워기가 있기 때문에 샤워하셔도 되고 세면대, 양변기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드한 유리가, 거울 유리가 이렇게 돼 있으시고 수납함도 여유가 충분히 있으십니다. 저를 따라오실게요.
여기가 첫 번째 침실. 와, 커요. 6쪽짜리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고요. 정말 큽니다. 이불이라든지 옷가지를 넣으시기에 수납 공간이 절대 부족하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부를 보시게 되면 삼성 제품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으시고요. 여기에 큰 침대, 킹사이즈 침대를 놓으시고 공부방 자리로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 동선에 가림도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가시죠. 여기는 두 번째 이제 침실인데요. 구성 요소는 동일합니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있으시고요. 책상을 놓으시거나 서재 겸용으로 쓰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시고, 이 방의 장점은 밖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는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하실게요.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우선 공간감이 정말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돼 있으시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여기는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어서 옷가지를 놓으시거나 짐들 보관하시기에 굉장히 유용한 장소입니다. 집 내부 면적이 크다 보니까 욕실이 전혀 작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으시고, 마찬가지로 거실이나 주방 색감처럼 조금은 톤 다운된 위에 타일을 사용해서 멋스럽고 고급스럽네요. 이 집의 외부 시설입니다. 우선 옆면을 보시게 되면 옆 세대랑 분리되어 있고 사생활 보호가 확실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를 보시면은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은 이렇게 넓은 정원 테라스를 영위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천연잔디가 심어져 있다는 거, 우리 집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 쭉 나와 보시면은 숨은 공간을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폭도 넓지가면서 깊이감이 굉장히 깊은 정원이 기역자로 형성되어 있으시고요. 흔히들 테라스를 나오실 때 거실이나 안방에서 나오시기 때문에 아래쪽을 내다봤을 경우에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집은 작은 방에서 나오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테라스에서 많이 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 최적의 요건이라고 봅니다. 지금까지 정원 테라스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 기준층도 궁금하시거나 다양한 구조, 복층까지 보고 싶으신 분들 스마트하우징 최동호 부장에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바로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